수학 보고, 조사 성과 보고 밖에 없네. <laughs> 찐 목록에 용암용의 경갑각은 다 구했네. 고룡이피, 흑강용의 경갑, 디아블로스 아종. 저게 골때리네. 폭주룡의 내열갑각, 우라칸킨. <laughs> 이제는 우라칸킨이네요. 고룡이 피를 저게, 와, 저거 어떡한다. 고룡의 피를 내가 얻을 수가 없는데. 부족한 아이템이 뭐야? 뭐가 부족해? 가게집에 가가지고, 어디가 가게집이더라? 여긴가? 배고픈 사람이 돌로 국을 끓일 수 있다고 하니까 돌국, 아, 그 돌국이잖아. 지나가는 사람이 조금씩 뭘 이어줘가지고 나중에는 음식 구입. 아이템 박스로. 아스테라 저키, 말린 고기. 트랩툴 여기 파네요. 6,000원. 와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힘의 부적. 힘의 부적이랑 방어의 부적 나 이거 샀습니까? 아이템 주머니로. 힘의, 아, 두 개 있구나. 아로아나 경단, 금붕어 경단, 황금 경단. 나중에 저런 걸로 뭘 잡긴 잡아야 되는 모양이네. 포획용 마취탄, 마비병, 간격병, 빈병, 대형 나무통 폭탄. 나도 이런 거 하나씩 들고 다녀야 되겠다. 대형 나무통 폭탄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나무통이 하나 있어야 됩니까? 나 지금 아이템 박스에서요, 황금 아이템을 일관 매각을 하면 돈이 얼마나 들어오냐 하면은요, 다시 100, 1000만, 15만이 들어와요. 아, 맞다. 똥폭탄.
지금 내가 가진 돈이 13만 8천원 있는데 <laughs> 그동안 모아놓은 거 다 갖다 팔면은 15만 9천원이 들어와. 그래서 계속 모아놓을래요. 똥폭탄은 어떻게 만들지? 쿨드링크도 300원이나 하네. 이건 활에 쏘는 거고. 똥폭탄은 없는데? 똥폭탄은 뭘로 만들지? 활력제 인내 씨앗만 있으면 저거 활력제를 만들자. 활력제랑 켈비에 불리면 만들 수 있는 게 고대비약. 물음표는 다 만들어야지. 활력제와 괴력 씨앗을 섞으면 괴력의 환약. 활력제와 인내 씨앗을 섞으면 인내의 환약. 얘는 대형 폭약 있는 게 없네. 독연기옥, 연기옥, 대형 나무통 폭탄, 폭약 비늘이 두 개밖에 없는데. 그물, 고행용, 마취탄, 간격병. 이거는 활에 쓰는 거잖아. 독탄, 마비탄? 내가 만들 수 있는 게 없네. 이건 슬링어, 회복탄, 미인탄, 용격탄, 경화탄. 몬스터의 대변이고 뭐시고 만들 수 있는 레시피가 없어요, 나한테. 레시피 없음. 이야. 그 다음에 푸키푸키. 푸키푸키. 겁나 귀찮지만 여기 있네. 요놈의 자식. 잡아먹어버릴까.
옷 디테일 봐. 근데 하트가 원래 3개 안 떴습니까? 방금 하트 1개 떴는데. 하트 2개. 아까 내가 골려 먹었다고 그것 때문에 화났나? 한 번에 가자. 여러 번 하지 말고. 귀찮다. <laughs> 죽을 때까지 해볼까 이거? 하도 만져가지고 돼지 껍질이 벗겨질 정도로 만지는 거야. 새로운 고문 방법이다. 저 하트가 3개가 나오면 끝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돼지 껍데기를 만져가지고 그 돼지 껍데기를 손에 다 묻혀가지고 그걸로 돼지 껍데기 장국을 끓이는 거야. 손을 물에다가 담궈 놓는 거죠. 돼지를 만졌던 손을. 그렇게 팔팔 끓는 물에 손을 담궈가지고 돼지 국물이 충분히 우러날 때쯤 손을 빼는 거죠. 그러면 돼지 장국 완성? 어때요? 참 쉽죠? <laughs> 시장에 가가지고 생선이란 생선은 다 만지고 오는 겁니다. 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가지고 그 손을 펄펄 끓는 물에 넣었다가 국물이 다 우러날 때쯤 손을 빼는 거죠. 그러면 생선국 완성. 참 쉽죠? 그나저나 디아블로스 아종 잡으러 가는데 한번 찾아가 봐야 되겠다. 나도 옆에 꼽사리 껴가지고 디아블로스 아종이나 좀 잡아야 돼. 안 그러면 혹시 모르죠. 아이조미님이 와서 도와줄지. 디아블로스 아종을 잡아야 되는데요. 혹시 말입니다. 퀘스트에 참가하기.
퀘스트 종류별, 퀘스트 난이도 상위, 사용 언어 worldwide, 타겟, 디아블로스 아종, 구조신호 검색. 오. 오. 야, 이렇게 여러 명이 떠네. JYB, 홍민도 바젤바르가. 근데 창피스러워가지고 못 가겠다. 요로시쿠, 코베라, 쇼민쇼라이, GT. 이거 다 한국 사람이네. 아이, 창피스러워서 못 가겠다. 쟤네들 겁나 잘할 텐데. 내가 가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야지. 그냥 가가지고 좋아, 가보자. 잠깐만, 잠깐만, 두 사람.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안 돼. 머리야. 아, 마동남이, 재용이. <laughs> 다행이다. 리비아에 게롤트까지 와있다. 게롤트 와있으면 끝났지. 게롤트 와있으면 뭐야. 퀘스트에서 이탈했다고 왜? 날 쫓아낸 겁니까? 아니, <laughs> 날 쫓아낸 거야, 이 사람들이? 와, 너무하네. 와, 내가 아무리 허접하다고 그래도 <laughs> 야, 이럴 수가 있는 거야? 게롤트 그렇게 안 봤는데, 이 게롤트.
あれ。
내가 들어봐서 <laughs> 내가 내 혼자 잡는다. 아니, 첫 번째 뭐랄까, 첫 경험이잖아. 나름 첫 경험이잖아. 나름 첫 경험인데 이 사람들이 말이야. 허접하다고 그냥 쫓아내버리네. 아마 랭크 때문일 것 같아요. 랭크. 조충곤 때문이 아니라 이거 헌터 랭크가 내가 13인가 밖에 안 돼. 조충곤을 싫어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랭크가 너무 낮아서 쫓겨나왔지 싶다. 에이! 기분 나쁜데 니 껍데기나 좀 벗겨 먹자.
아, 다시 가볼까? <laughs> 옴미님 들어왔네. 옴미님이 왔다. 어쩌면 편하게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기다리고 있자. <laughs> 저기 왔네요. 아, 아닌가? 저 사람 아니구나. 옴미님 어떻게 들어와 계시나? 내가 방을 만들면 돼요? 나 좋은 갑옷 가지고 싶어요. 돼지가 여기 앞에 와있다. 돼지가 이제 나한테 좋아졌나? 나한테 마음을... 고룡의 피. 고룡의 피는 고룡 잡아야 되잖아. 오늘 고룡도 잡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오늘 네르기간테 잡읍시다. <laughs> 네르기간테를 아마 한 5, 6마리는 잡아야 될 것 같아. 네르기간테랑 고룡의 피. 폭추룡은 얘는 우라칸킨. 얘는 뭐 굳이 안 잡아도 내가 잡을 수 있으니까. 오늘의 목표는요, 네르기간테 한 서너 마리 하고, 아, 아까 뭐였지? 그거. 됐죠? 이거, 돼지가 나 이거 마중 나온 거 맞죠? 나 따라다니는 것 같은데? 새로 퀘스트 받기. 네트워크 끊어지기 전에 빨리 하자. 디아블로스 아룡, 요겁니다. 아무데나 가자. 남서 캠프. 이거는 뭐, 어떻게든 잡을 거기 때문에. <laughs> 야, 얍삽하다. 좀 얍삽하다. 내가 생각해도 얍삽하다. 현장 가가지고 밥 먹자. 아, 아니야. 여기서 밥 먹. 지금은 못 들어옵니까?
출발 대기. 지금은 못 들어와요. 안 들어오시는디? 아, 내가 정 힘들면 맞다. 그 퀘스트 수주 받아가지고 거기 가서 그거 쏘면 되는구나. 구조신호. 그러면 전세계 사람들이 검색을 해가지고 나한테 도와주러? 내가 아까 구조신호를 잘못 들어갔네. 그게 잘못 들어갔어. 구조신호는 자기가 잡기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보낸 게 구조신호인데 어디 가서 허접 껍데기 같은 놈이 와가지고 나도 나도 하고 들어오니까 바로 그냥 쫓아내버려. 허접 껍데기는 가라! 여기는 너 같은 놈이 올 곳이 아니다. 그 구조신호 보낸 놈도 분명히 허접 껍데기일 텐데. 아까 그 게롤트, 리비아의 게롤트. 오이? <laughs> 엄미님 얼굴이 또 변했네. 아, 아니다. 엄미님 원래 이 얼굴이었잖아. 캐론님이, 오, 같이 먹어줘. 예, 같이 먹어줘. 아, 나도 저런 거 키워야 되는데. 밥 먹으러 가자. 아, 나 밥 먹고 왔어요, 나는. 영희, 우와, 영희 오빠! 천사야! <laughs> 영희 옷 천사 옷이야. <laughs> 가자. 천사라니. 야, 어디로 가야 빠르냐? 동석이 친구는 없나? 그러고 보니까 나는 이렇게 뛰어가는데 이렇게 뛰어갈 필요가 없잖아. 가만히 보니까. 이리 가면 되잖아.
응? 응? 괴력샷. 아, 여기 괴력샷이었구나. 괴력샷 아까 먹었는데. 괜히 먹었나? 그리고 여기 잘못 온 것 같아. <laughs> 이씨, 여기가 아니여. 아, 나 같아도 이런 놈은 안 끼워준다. <laughs> 길도 못 찾아. 무기도 허접해. 장비도 허접해. 실력까지 허접해. 이런 놈을 왜 껴? 그리고 뭐야? 오면서 딴짓해. 아, 듀랑고 대리석? 아, 돌멩이 캐는 거요. 맞다, 맞다, 맞다. 듀랑고에도 뭐 참 캐는 거 있죠. 열심히 잡고 있네 벌써. 자, 나도 준비를. 디아블로스 아종. 디아블로스 아종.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딴짓 하잖아. <laughs> 딴짓해, 딴짓해. 어우, 슈. 역시나, <laughs> 역시나. 귀인약? 귀인약은 뭐더라?
오, 와우, 와우. 아니 근데 둘이 하면 이상한 게 저런 게 피해져요. 혼자 하면 저거 안 피해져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피해져 저거. 이거 봐. <clears throat> 저거 희한해요. 아니 두 사람이 하면 진짜 최소 두 사람만 해도 저게 피해지는데 안 피해지는 것도 있고요. 막 없나? 올라탔습니다. 어이, 내가 떨어질 쏘냐? 역시나 이 게임은 네트워크 인터넷 아니 온라인 게임이다. 싱글 게임이 아니다. 싱글로는 하기 너무 힘들게 만들어놨다. 똑같은 장비인데 온라인으로 하면 친구랑 같이 하면 쉬워요 뭔가. 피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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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하자. 예? 도망갔다. 아, 엘페랄라님 어서오세요. 이거 그죠? 혼자서 하면은 엄청 힘들거든 저거. 제가 굴러올 때, 땅속에서 올 때 하여튼 하나도 못 피해요. 아까 보셨다시피 딱딱한 껍질 과실? 근데 둘이서 하면 웬만하면 또 다 피해서 너무한 거 아니야. 일부러 그렇게 노리고 만든 것 같아. 혼자 하지 말고 여럿이 해라. 혼자는 니 못한다 이거. 뭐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볼까요? 어? What? 아니 용이 날아다녀요. 방금 용이 날아가는 거 봤습니까? 용이 저거 날아다니는데?
땅에서 나올 때 구르면 피해질 때 있어요 엘펠라라.
아니, 물론 피해질 때는 있죠. 근데 맞을 때가 더 많아. 문제는 쟤한테 맞아버리면 피가 2분의 1도 아니고요. 3분의 2가 깎여요. 내가 지금 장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영웅이를 냅다 패버렸네. 이게 안 피해진다니깐요. 이런 것들이. 아우 아우. 그리고 이거는 거의 무방비 상태고. 아, 때려주려고. 헤헤. 좋아 좋아. Heal, heal, heal. 동숙이, 아우, 동숙이 힐이. 아우. <laughs> 야, 죄송합니다라는 채팅을 대신 쳐주네. <laughs> 죄송합니다라는 채팅을 컴퓨터가 대신 쳐주는군요. 미친! 난 한번 때려보니까 요거 만만하다. 요놈 요거 만만하다. 그런 느낌이 들었나 모양이지? <laughs> 많이 만만하지. 많이 만만하지, 진짜. 오, 미친. 다이조브까? 안 다이조브다. 아니, 왜 이렇게 못하냐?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나한테. 사태가 심각한데. 퀘스트 실패할 가능성이 있네, 지금.